어, 여러분 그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초중등 교육과 뭐 고등교육인 대학 교육까지도 어, 상당히 많은 영향을 받고 있고 또 걱정되는 바가 많습니다. 어, 저도 대학에 강의를 하면서 요즘 줌을 통해서 하니까 그래도 학생들의 얼굴은 볼 수가 있습니다만 직접 만나서 교감하는 것은 아직도 좀 요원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단계가 내려가면 이 단계가 되면은 대면 수업을 어, 이렇게 하게 돼 있는데 실제로 이제 남은 기간이 얼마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전국에서 온 아이들이 예, 학교 주변에 와서 지금 기거하고 있으면 또는 기숙사나 이런 걸 활용하면 얘기가 되지만 이제 각자 자기의 그 본가에서 머물면서 강의를 듣는 학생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다음에 각자의 또 어떤 아르바이트, 아르바이트라든가 이런 그 어떤 스케줄도 갖고 있는 경우가 있고요. 이제 갑자기 이제 또 학생들을 한 두 달 정도 남은 기간에 대면 수업을 하겠다고 학교로 나오게 하면 아마 그 반발도 <laughs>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적어도 좀 어떤 그 다른 정책이 나와도 대면 수업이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안타까운 것은 초중고등학교 아이들도 이제는 학교에서 어, 등교해가지고 이제 수업을 하는 쪽으로 추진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사실은 진작에 됐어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늘 말씀드리지만 학교가 어떤 면에서는 제일 안전한 곳입니다. 학교에서는 어, 우리 보건선생님들도 계시지만 여러 선생님들이 예, 아이들 어떤 그 지도랄까요? 그 돌봄, 이 기능이 상당 부분 있기 때문에 예, 어떤 그 주의사항 전달이라든가 그다음에 마스크 쓰는 문제 이런 교육도 잘 되고 있거든요. 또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굉장히 현명하기 때문에 이 코로나라는 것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잘못됐을 때는 자기 자신에게도 큰 피해가 오고 또 주변의 다른 어, 학교의 교부들에게도 어, 또 피해를 입힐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어, 책임감이랄까 이런 거를 굉장히 잘 갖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 사실은 우리 그 뭐 다른 나라 예를 들어서 뭐합니다만 어, 이 영국이나 미국 이런 데 살아, 살다가 온 어, 그런 후배들 얘기 또 친구들 얘기를 들어봐도요. 가장 어떤 그 재난이 있을 때 늦게 문을 닫는 곳이 이제 학교라고 합니다. 실제로 지금도 어, 영국 같은데 지금 내 지인의 아이가 국내에 들어와 있다가 이제 대학생인데요. 유학을 가 있었는데 이제 갔어요. 얼마 전에. 왜냐하면 영국에서는 이제는 어느 곳에서든 마스크를 쓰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거기에 코로나 발병 환자 수가 없냐? 그건 아니에요. 다만 이제 각자가 조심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그런 나라에 살다가 우리나라에 오면 여러 가지가 좋은데 한 가지 불편한 게 뭐냐? 마스크를 반드시 누구나 써야 된다고 하는 것. 어느 곳에서나 써야 된다고 하는 그런 강요된 그런 것이 엄청 불편하다고 그래요.
근데 예, 우리는 또 정해놓은 룰이 있으니까 또 함께 지켜줘 가야 되고, 그래서 우리도 이제 얼마 있으면 정부에서도 이제 with 코로나 뭐 이런 거를 얘기를 하던데요. 어, 그런 것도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뭐 사실은 우리가 지하철 같은데 오늘 아침에도 제가 지하철을 타고 어디를 좀 다녀왔습니다만 사람들이 꽤 많아요. 어, 그렇다고 해서 지하철에서 코로나 걸렸다고 얘기하는 사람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 거라면 이제 각자가 조심을 하고 또 서로가 서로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하는 그런 의식 전환 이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이제 우리도 백신 공급이 원활해져서 그런지 어, 이렇게 뭐죠? 어, 부스터샷도 맞으라고 연락이 와서 저도 이제 맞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내가 왜 이 코로나 얘기를 하냐면 이 정국에 우리 교육 쪽에서 걱정되는 것이 우리 그 원활한 수업이 제대로 되지 못하다 보니까 이 초중고등학교 학생들, 뭐 대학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일단 초중고 학생들의 그 학력 격차가 굉장히 심각하게 벌어졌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아이들을 어느 정도 심각한 상황인지를 데이터를 얻을 수 있는 점검 시스템이 지금 스톱돼 있지 않습니까? 뭔가 점검을 하고 어느 정도 문제가 생기는지를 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뭔가 정책을 수립을 해야 되는데 그냥 나타난 현상이나 짐작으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나온 그런 보완책 중에 하나가 교대나 사범대학 다니는 학생들 그리고 일반 대학에 다니는 학생들을 참여할 수 있도록 해놨던데 그 대학생들이 이제 이렇게 어떤 관계를 맺어서 초중고 학생들을 일정 시간 이렇게 지도해주고 그다음에 정부에서는 이제 수고료를 많지는 않지만 이렇게 주는 그런 튜터링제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어 뭐 그 자체만 놓고 보면 뒤에 배경 같은 걸 아직도 뭐 갑론을박이 있습니다. 뭐 어 돈을 풀어서 뭘 한다 그러는데요. 어 사실은 지금은 그 따질 때가 아니죠. 어 이게 한두 달도 아니고 오랜 기간 동안 아이들의 어떤 그 여러 가지 그 교육기회 불균형이랄까요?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있잖아요. 부모님들의 학력이 높거나 그다음에 경제적 역량이 높은 사람들과 그렇지 못하고 아이들을 돌봐줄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못 되는 집의 아이들과 이것은 학력 격차가 분명히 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보완해주는 그러한 어, 그 뭐죠? 그 아주 위기 상황에서의 대책이니까 그게 옳다 그러다 얘기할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필요한 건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게 어떻게 효율적으로 잘 될 수 있고 하는 척이 아니라 정말 아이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쪽으로 좀 짜임새 있게 계획을 잘 짜서 실행됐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사실 일본에서도 그 유도리 교육이라는 것을 처음 도입했을 때 이제 토요일 날 수업을 이제 안 한 거잖아요. 우리도 지금 토요일 날 수업을 안 합니다만 그러면서 그때 나온 데이터를 보면 그렇지 않았을 때와 굉장한 차이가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일본에서도 부모의 뭐 경제력이나 학력이 높은 집의 아이들은 그 시간을 놀리지 않고 지속적으로 학습을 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 준 겁니다. 뭐 과외를 시키든가 또는 공부할 수 있도록 누가 돌봐주고 지켜준다든가. 근데 그렇지 않은 집의 아이들은 방치되다시피 했거든요. 그러니까 학력 격차는 벌어지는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똑같은 겁니다. 지금 코로나라고 하는 정말 생각지 못했던 그런 어, 일로 인해서 어, 결국은 어, 이 여건이 되는 집과 좀 여건이 좀 불리한 그런 집의 아이들은 진짜 아이들의 어떤 잘못이라기보다는 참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으로 어, 학력 격차가 벌어질 수밖에 없는 여건이 돼 있는 것. 그러니까 결과를 사실은 어, 진단을 해봐야 되겠지만 해보지 않아도 나타납니다. 학교 성적 보면 알거든요. 그래서 어, 화급하게나마 좀 늦은 감이 있어요. 사실은. 이렇게 해준다는 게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요. 어, 좀 더 이제 교육은 솔직해야 된다고 하는 차원에서 보면 사실은 오래전부터 그런 생각을 좀 했는데요. 어, 이 학원을 어, 이렇게 너무 그냥 그 돈을 많이 벌고 막 그냥 과외가 성하니까 그 학원을 예를 들어서 아이들이 가는 것을 좀 줄여보자. 그래가지고 싸게 가는 학원도 못 가게 하는 그런 정책을 편 적이 있었죠. 참 좀 부끄러운 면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게 필요는 했는데요. 너무 사교육비가 많이 들어가니까. 그런 사교육비를 낮췄냐 말이죠. 전혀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이 민초들이 필요로 한다고 하는 것은요. 그것을 어떻게 잘 바람직하게 좀 어, 이렇게 유도하느냐는 필요하지만 그것을 막는다고 되는 건 아니에요. 물이라는 게 막는다고 안 넘치나요? 넘치면 다 흘러가죠. 똑같습니다. 수요가 있으면 저게 왜 그런가? 결국 사교육비 문제도 공교육의 정상화에 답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분간은 공교육을 정상화시키고 내실화를 기하기 위해서 많은 투자와 노력을 해가면서 사교육을 막아도 받으니까 정말 전두환 정권 때처럼 사교육 금지 뭐 이렇게 하지 않는 한 그럼 좀 싸게 이렇게 아이들이 좀 받을 수는 없을까? 뭐 이런 정책을 좀 해볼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학교에서는 방과 후 교육 활동도 그런 차원에서 도입이 된 거고요. 근데 아예 그것도요. 어, 일본의 그 오카야마라는 데 언제 한번 갔을 때 인상 깊었던 것이 내가 아는 지인이 있는 학교인데요. 밤에 한 열 시까지 불이 환해요. 선생님들이 퇴근을 안 하세요. 왜 그런가 했더니 진정한 의미의 방과 후 학교가 애프터스쿨이 열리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어, 그 지역, 그 학교의 아이들만이 아니고요. 그 지역에 있는 학원이나 이런 데 가는 혜택을 못 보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도 다 지원을 할 수 있게 하고 어, 약간의 비용을 내고 거기 와서 밤에 더 공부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그런 아이디어를 한번 낸 적이 있는데요. 그랬더니 또 언론에서는 그렇게 보질 않죠. 뭐 학교에 학원하다 뭐 아이고 그런 얘기 하지 말자고요. 좀 교육은 좀 제발 솔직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어떤 젊은이 하나를 알았었는데 그 사람이 이제 요즘은 뭐 다른 사업을 하는 것 같은데요. 굉장히 신선한 충격을 준 사람이 하나 있었는데 그 지역사회에 있는 왜 공공 건물 있잖아요. 또는 뭐 교회 수련관 이런 것을 활용해서 명망 있는 아주 유명한 강사들을 모셔다가 싼 값에 아이들에게 영어와 수학을 어 이렇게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준 그런 사람을 봤어요. 근데 그 사람은 사업이지만 이게 왜 가능하냐면요. 우선 그 공공 건물은 어 거의 무상으로 이 활용을 하죠. 뭐 전기세 정도만 내고요. 그러니까 건물 임대료가 안 들어가니까 일반 학원비보다 그 비용이 훨씬 내려갈 수밖에 없죠. 한 사십 퍼센트 정도죠. 그런데 거기 와서 강의해주는 선생님들, 학원 강사들에게는 그들이 어, 받고자 하는 그 금액의 비용을 줄 수도 있는 겁니다. 그 돈 가지고. 그러니까 차 운영 안 하고요. 그다음에 건물 임대료 안 나가니까 그게 가능한 거죠. 그래서 그것을 하는 걸 보고 아, 저거를 우리가 각 학교, 뭐 공공건물 얘기할 거 없습니다. 지역의 중심학교라든가 이런 걸 정해서 그 한 학교를 밤에 하나 돌리는 거예요. 진정한 방과후 학교로. 근데 그거를 못 하더라고요. 난 그걸 참 할 수 있다고 보는데 특히 요즘같이 이런 코로나 정국에 대학생들 이제 뭐 일자리, 뭐 알바도 시켜주고 그런 어떤 고도의 정치적인 것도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것도 이제 뭐 하는 게 나는 좋아요. 그렇지만 이럴 때 그 학교 같은 거를 활용해서 정말 비상시국이니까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선생님들은 이제 본수업을 해주는 게 힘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 대학생이 됐든 학원 강사가 됐든 또 아니면 은퇴한 선생님들이 됐든 이런 인력을 활용해서 일정한 이제 걸름 장치는 해야 되겠죠. 또 선택은 분명히 아이들이 하게 하고요. 그럼 그분들의 노력만큼 어떤 어, 그 수고료를 지불하면서 이렇게 가면 어떨까? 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요즘은 집합교육이 예, 코로나 때문에 안 되고 있으니까 어렵겠습니다만 이제 어, 우리도 이제 그 위드 코로나 시대가 오면 그런 이제 생활 같이 이제 예, 주의해가면서 가는 그런 시대가 오면 그런 정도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소인수로 해서 이제 학원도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어, 이 교육은 좀 솔직해야 된다는 차원에서 뭐 학교에 학원 아니 이런 거 따지지 말고 그렇다 해서 무슨 어 그러면서 만약에 사교육비도 좀 이왕 나가는 게 줄어든다면 그거는 어, 어떤 개인의 어떤 가정경제나 그다음에 국가적으로도 어, 좋은 거 아닌가. 그리고 사교육이 만약에 지나치다고 본다면 적정선을 유지할 수 있도록 우리가 통제하는 그런 하나의 방법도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학교 교육이 제대로 되면 사교육은 큰 문제가 안 된다. 이건 답입니다.
그렇지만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이 사교육에 종사하는 분들의 생각이 늘 우리 공교육을 앞서가고 있다고 하는 것, 이걸 부정할 수가 없다는 게 현실입니다. 실제로 또 그런 사교육기관에서 아이들을 돌봐주는 것이 그 돌봄 기능이 우리 공교육보다 훨씬 앞서 있다는 거, 어, 여러분들 아마 인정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학부모나 아이들이 학교 교육도 받지만 또 추가로 어, 학원이나 이런 데를 찾아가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을 우리가 근본적으로 함께 가면서 서로 절충하고 해결해 갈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사교육기관도 대안 어떤 수단, 우리 그 보완제로서 이렇게 가는 그런 선에서 조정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 요즘 어, 새롭게 나온 그 대학생들의 어떤 그 봉사랄까요? 그런 걸 활용해서 우리 아이들의 그동안의 그 결손 요거를 이제 보완해서 이렇게 해 나간다고 하는 그런 정책, 정책이 나오는 게 그나마 이 상황에서는 참 다행이다 싶습니다. 그래서 이게 잘 운영되기를 개인적으로는 좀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해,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아이고, 이거 화면이 왔다 갔다 그러네요. <laughs>